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같은 콜라를 먹더라도 난 꼭 유리병에 든 콜라가 제일 맛있던데, 실제로 캔, 페트, 유리병 이 세 가지의 맛 차이가 진짜 있을까? 알고 보니 포장 용기에 따라 맛이 다 다른 것도 과학적인 이유가 있더라고. 일단 내가 어느 탄산음료 회사에다가 포장 용기별로 맛이 좀 다른 것 같은데 탄산 주입량이나 원료 등의 차이가 있는 게 맞냐고 문의해봤거든. 그랬더니 탄산 주입량, 원료 같은 애들의 차이는 없는데 다른 이유로 맛이 다 다르게 느껴질 수 있다더라고. 먼저 포장 용기 자체야. 캔, 페트, 유리병 중 유리가 음료 맛을 가장 잘 보존하는데 그건 유리라는 소재 자체가 다른 물질을 만났을 때 일어나는 반응성이 낮은 편이기 때문이지. 캔은 알루미늄 용기를 만들 때 용기 내면에 폴리머 소재로 코팅을 하거든. 근데 그 폴리머 소재가 한 입만 충이 돼서 음료 속의 수용성 향미료를 내가 음료를 맛보기도 전에 조금씩 흡수해버려. 페트는 병이 만들어질 때 사용되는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성분이 콜라에 녹아들어서 원래의 맛을 변하게 하지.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맛 차이가 있어. 제품 용기에 따라 탄산 누수량이 다른데 특히 페트병은 페트를 구성하는 물질의 틈이 비교적 많은 편이라서 탄산 누수량이 가장 많거든. 유통기한이 1년으로 가장 짧다고 해. 그 다음으로 캔, 유리 순이더라고. 이외에도 보관 환경에 따라 직사광선에 오래 노출된다면 포장 용기의 열 전도율에 따라 맛 차이가 존재한다고 했어. 아, 난 또 내가 절대 미각이라서 이거 나 혼자만 느낄 수 있는 뭐.